안녕하세요. 중장년층을 위한 정부 지원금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40대, 50대, 60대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정부 지원금들이 정말 많은데요. 창업부터 재취업, 교육훈련, 주거지원까지 알아두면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들만 골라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활용해보세요. 먼저 창업을 꿈꾸시는 중장년분들을 위한 지원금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지원 사업입니다. 만 40세 이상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요. 창업공간 지원부터 창업교육, 멘토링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비 창업 패키지예요. 2020년부터 중장년까지 지원 대상을 확대했는데 평균 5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해줍니다. 특히 혁신적인 기술과 사업 모델을 가진 분들에게 유리해요. 세 번째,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지원 포털 K-Startup에서 다양한 창업지원 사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연초에 모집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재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지원금 알아볼게요. 국민취업지원제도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중장년층은 만 35세부터 69세까지 신청 가능하고요. I 유형과 II 유형으로 나뉩니다. I 유형은 구직 촉진 수당으로 월 50만원에서 90만원까지 6개월간 받을 수 있어요. 새로 시행되는 중장년 경력지원제도 주목해보세요. 2025년 초부터 시행 예정인데 50대 이상 중장년이 13개월 동안 직무교육과 현장 경험을 쌓으면서 월 150만원의 참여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자격을 취득했거나 직업훈련을 이수한 분들이 대상이에요. 평생교육이 정말 중요한 시대죠. 중장년을 위한 교육훈련 지원금도 풍성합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는 5년간 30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교육비를 지원해줘요. 고용24 홈페이지에서 카드 발급부터 교육과정 검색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신중년 특화과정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인데요. 만 40세 이상 미취업자나 영세자영업자가 대상이고 교육비, 실습 재료비, 기숙사비까지 전액 국가에서 지원해줍니다. 3에서 6개월 과정으로 설비관리, 건설기계, 용접, 시니어 헬스케어 등 실무에 바로 쓸 수 있는 기술을 배울 수 있어요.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도 있는데 만 45에서 54세 중소기업 재직자라면 경력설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지원금도 있어요. 주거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48% 이하 가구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4인 가구는 약 292만 원 이하면 되고요. 소득과 재산만 봐서 부양의무자 기준은 없어요. 긴급복지 지원은 갑작스런 위기 상황에 놓인 저소득 가구에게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를 일시적으로 지원해줍니다. 주소득자 실직, 사업장 화재, 자연재해 등이 해당돼요. 내일채움공제 가입자라면 2025년에 10개의 교육복지 사업을 이용할 수 있어요. 마음채움 테라피, 교육바우처, 연수시설 바우처, 종합건강검진 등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생각보다 중장년을 위한 지원금이 많죠? 하지만 중요한 건 시기예요. 대부분의 정부 지원 사업은 연초 1, 2월에 모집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셔서 올해 놓쳤다면 내년엔 꼭 신청해보세요. 주요 사이트는 고용24, 보조금24, K-Startup, 한국폴리텍대학 입시포털 등이 있고요. 각 지자체 홈페이지도 수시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